라미띠 튜브.
시작.
안녕하세요, 라미띠입니다.
뭐요?
아, 안 물어보시는구나?
뭐요?
그럼 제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라미띠입니다. 오늘은 토평교를 다녀올 예정인데요. 저희 집 앞에 마치터널이라는 곳이 있어서 지금 터널 입구까지 오고 지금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건데요. 오늘도 한번 열심히 잘 달려보고 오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달려볼까요?
맨날 멘트가 바뀌어요. 달려볼까요?로 바뀌었네요.
가볼까요? 였나요?
가볼까요? 였는데.
<laughs> 가볼까요?
어,
달려볼까요도 괜찮지 않아요?
오늘 어디 가세요?
아, 오늘 토평교를 다녀와 보려고 해요.
아,
끄덕끄덕.
남산에서 넘어진 곳은 괜찮으신가요?
아직도 멍이.
멍이 들었나요, 어디?
예, 예, 예.
어디에 멍 들었죠?
다행히 안 보이는 곳에 들어서 여러분들은 볼 수가 없답니다.
왜죠? 어디에 멍이 들었길래?
뭐, 모님이 이상하시네.
<laughs> 왜요?
무슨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무릎 뒤잖아요, 무릎 뒤.
아, 무릎 뒤랑 요 바지에 가려 있어요. 여기 허벅지.
아, 거기 허벅지도 멍 들었어요?
예.
자전거한테 맞으셨네.
아니요. 주인을 잘못 만나. 아, 아, 아. 우리 자, 우리 주인을 잘못 만난 내 탓입니다.
웃으면서 남산 갔다 온 경험이 어떠신가요?
어, 당분간은 남산을 가고 싶지 않은
왜요?
마음이 드는 정도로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
일단 그 차 많이 다니는 공도가 너무 무서웠고요. 그리고 저기, 아, 내리막길. 아니, 여러분들, 자전거 유튜버 분들이 내리막길을 찍지를 않으셔가지고 저는 그 남산 영상을 보면은 어? 항상 되게 쉽게 쉽게 가시길래 저는 그냥 그 오르막길과 남산 내리막길만 알았어요. 차 공도하고. 아, 근데 제가 직접 가보니까 굉장히 그 가는 길 자체가 위험하고요. 그리고 내려오면서도 되게 위험한 게 차가 도로, 그러니까 차 도로까지는 아니면서도 차가 달리는 도로면서 골목길이어가지고 또 경사도도 굉장히 내리막길이 심한 그런 길이더라고요. 제가 또 겁이 많다 보니까 그 내리막길을 내려오는데 너무 무서웠어요, 진짜로.
어, 당분간은 남산 생각을 어, 일단은 제 몸과 마음을 좀 추스르고 다시 도전해 볼 생각이고요. 그래도 어, 시청자 여러분들은 재밌게 칠 편을 이제 올라가면 보시지 않을까 한번 기대해 주세요.
칠 편 올라간 이후에 이게 올라갈 거기 때문에 칠 편을 이미 보셨죠.
아, 또 그런, 네, 말씀하세요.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여기도 내리막길이 꽤나 무서운 편인데 여긴 잘 내려가시잖아요.
여기는 그 내리막길이 아니에요.
비슷,
진짜 여기는 내리막길도 아니에요. 여기 그냥 이렇게 오다가 야, 약간이에요. 한 경사도 한 이, 삼?
비슷한데?
근데 저기는 경사도가 한 십사, 십 넘어요.
여긴 급코너까지 있어서.
그 내리막길 자체가. 그리고 차가 너무 위험하게 달리고요. 저 진짜 너무, 아, 또 갑자기 남산 그 내리막길 생각하다가, 아, 저는 일단 그 남산 오르막길도 힘들었지만 내리막길이 너무 힘들어가지고요. 저 진짜, 어, 당분간은 좀 힐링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힐링하러 북악산으로 가시죠.
네?
북악산. 팔각정.
완전 극악 코스 아닌가요? 거긴 더 위험해 보이던데.
남산, 남산, 그럼 미음나루 열 회, 십 회. 아, 시우리 고개로 가실까요?
그냥 로우님은 절 괴롭히는 걸 굉장히 즐거워하시는데 진짜 나중에 진짜 큰 코 다칩니다 진짜.
아, 자, 코가 크지 않아서 괜찮네요.
네? 아니요, 코 되게 크세요.
<laughs>
진짜 이 얼굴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 동부 오곡에 가신다고 했었는데, 그건 어떻게 가시려고 그러죠? 남산도 못 가면서?
아니, 그리고 원래 올해는 춘천까지 갔다 오는 게 저, 어? 목표였는데 왜 갑자기 남산을 갔다가 왜, 왜 이렇게 바뀌었는지 전 모르겠어요.
아니요.
원래 내년부터 남산도 갔다가 동부 오곡에도 갔다가 그렇게 말씀하셨던 로우님이신데 뭐, 뭐에 홀리셨나봐요.
그거는요.
저도 뭐에 홀렸고요. 여러분들 이제 로우님이 씨부리는 거는 그냥 반만 듣고 반만 흘려들으면 되실 것 같아요. 가볼까요?
아니요, 안 가요.
아, 가볼까요?
육, 제가 할 말이 많아요.
아니, 굳이 왜 이렇게 아직 출발도 하기 전에 잘 갔다 와서 얘기하지.
아니, 할 말이 많아요. 님 갔다 오면은 남산 그 칠 화에서도 보셨듯이 마지막에 멘탈 나가서 아무 말도 안 하셨잖아요.
아, 토평은 아니죠.
예?
제가 할 말이 뭐냐면 육 화를 보시면은 남산을 본인이 가신다 그랬어요.
평은 아니에요. 그거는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남산을 자꾸 얘기를 하다 보니까 벌레가 있어요. 벌레, 벌레! 벌레 있어요. 벌레, 벌레 뒤에 붙었어요. 진짜로. 네. 가볼까요?
오늘 안전하게 조심히.
네. 네. 화이팅!
네, 그리고 스트레칭 하셨나요?
어, 그럼 카메라를 끄고 해볼까요?
그럼 스트레칭을 하고 출발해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그건 체조고.
라미띠. 이거 너무 내린 건가요?
이제 왼쪽으로 올려야죠.
왼쪽으로 올렸는데?
딱 됐어요.
왼쪽 또 올려요?
아, 왼쪽을 하나밖에 못 올린다고요.
그래서 올렸다고요.
그럼 됐어요.
네.
앞에 신호가 파란불이기 때문에 우리가 갈 땐 빨간불로 바뀌겠죠?
그래서 속도를 줄이고 있습니다. 문자가
안장에 앉아있지 마시고, 그렇죠, 앞으로.
되나?
천천히 막 가면 안 되지. 그 옆을 보고 가야죠.
네.
차 튀어나오면 멈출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잖아 지금.
아, 여기? 네. 아.
앞에 오른쪽 코너 다리 건너는데 흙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네. 네.
비 온 다음 날은 여기가 흙길이 걸 수도 있거든요.
네.
천천히 코너를 확 돌면 안 되시고.
네.
좋았어.
갑니다.
예.
근데 나 방금 방향 볼 때 바퀴 잘못 들은 것 같아.
예. 예.
아니, 아니, 저거. 페달.
페달 뭐요?
잘못 들은 것 같아요.
잘못.
아?
아. 이제 포기했어요, 저는.
아.
자빠져 봐야 고칠 것 같아서.
차가 오는 것 같아요?
기차요, 기차.
아, 차에 오씨. 소리가 겁나 무섭네.
기차요, 기차. 음, 앞에 이제 터널.
네.
비 온 다음 날이라 아마 바닥이 다 젖어 있을 거거든요.
조심히 가야겠네요.
조심히 잘 가십시오.
너무 빨리 갈 필요가 없겠네요.
에, 전 빨리 가고 싶은데 조심히 가십시오.
네. 안전운전이 최고입니다. 여기가 또 경사도가
좋아요. 그쵸, 좋아요.
좋아요? 안 좋아요. 삼 점 오네요, 여기가.
고고! 오늘은 말라 있네.
말라 있네.
음.
조심하면 되겠네, 그래도.
물기가 있긴 있어. 뒤에 튄다.
어, 조심하긴 해야 돼.
여차그.
어허.
고고.
어허. 아저씨랑 나랑 생각하면 안 돼. 아이, 로우님. 아이고, 아저씨래.
<laughs> 로우, 로우 아저씨?
로우님. 로저씨.
로저씨?
로저씨.
와우.
아니, 로저씨. 예?
와우. 라줌바님 왜요?
아, <laughs> 맞지, 맞지. 나 줌마예요?
라줌바.
로저씨와 자꾸 비교를 하는데, 로저씨 선출이시잖아요.
저요? 저 선,
선출이요. 선수 출신이란 뜻입니다, 여러분.
저 선출 아닌데요?
맞잖아요. 주니어 국가대표
누가요?
로저씨요.
아닌데요?
맞잖아요.
아닌데요?
아니, 이게 뭘 아니에요. 설마 여기 오르막길인가요?
네, 살짝 오르막길입니다.
따따고개죠? 따따따따따따 하고 올라가는.
그렇죠. 남산을 다녀온 자, 이 정도는 갈, 깔딱이죠.
하하하. 하하.
와우, 잘 가는데. 핸들 꽉 잡고.
아, 로저씨 이해심 많으신 저씨구나.
근데 지금 라미띠님처럼 역주행하는 건 봐줄 수가 없어요.
어! 아, 여러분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멈추실 땐 안장에서 내려오시라고요.
짧아서 그래요.
짧으니까 더 내려와야죠.
뭐라고요?
짧은? 확 돌지 마, 흙길이야.
그럴 줄 알고 브레이크를 밟았습니다.
잘했어요.
갑니다.
잘하셨으니까 오 킬로미터 더 늘려드릴게요.
네? 잘했는데 왜? 오 킬로미터.
잘했으니 상을, 상을 드려야죠. 키로수를 뺐으면 안 되잖아요.
아니요, 빼는 게 보상이에요.
아, 그건 보상이 아니죠.
뭐 보상, 이 아저씨.
님은 통장에 있는 돈을 빼는 게 좋아요? 늘려주는 게 좋아요?
예? 그거랑 비교를 하면 안 되죠.
통장에 있는,
어디서, 씨.
<laughs> 통장에 있는 돈을, 어, 아, 통장에 돈을 빼주는 게 좋아.
약을 팔고 앉아있어. 응, 안 들어.
와, 와. 어, 비행기 지나갔나봐요.
예, 앞에 왼쪽으로 빠질 건데 덜컹거리기 때문에 핸들 꽉 잡고 최대한 천천히 기아 가볍게.
네.
반장한 코스 돌고 올까요? 그만 칠십 킬로미터 될 텐데.
뭐라는 거야.
엉덩이를 살짝 들어요. 페달을 앞뒤로 하고. 예. 딱 엉덩이 뒤로 빼야지. 엉덩이 뒤로. 팔을 쫙 펴고 엉덩이를 뒤로 빼야지.
무서워.
어?
진짜. 아니, 여러분들 자린이한테 너무 많은 걸 말해요.
맞바람인 듯하네요.
네.
물 왼쪽으로, 내 앞으로. 말 진짜 안 들어, 그치?
왜요?
네.
무서워요.
아니, 내 앞으로라고 했잖아요. 왼쪽으로. 말 진짜 안 들어.
안 듣는 게 아니라 괜히 그러다 사고 날 것 같으니까 비킨 거예요.
사고 날 것 같으니까 내 앞으로 오라 그런 거잖아요. 말 진짜 안 들어, 그치?
그래, 안 들어. 라미띠 말 안 듣습니다.
그럼 줌타임이나 가자.
아, 또 하지 말라고. 아, 진짜. 씨.
왜?
아, 마.
아이, 이쁘게 생겼어요. 왜 그래요?
아니야.
그래, 어차피 고, 고글로 얼굴 다 가려놓고 뭐가 부끄러워?
하지 마.
이럴 때일수록 즐겨. 이쁜 표정을 지란 말이야.
아, 때려버리고 싶. 아, 줌타임 하지 말자.
안 해요.
안 하는데 왜 카메라 거기다 대요?
여기다 대도 잘 나와요.
아, 난 오늘도 화를 꾹 참는다.
저 구리 왔는데, 저 구리 왔는데 김바드님이랑 밥 먹고 갈까요?
<laughs> 이, 이 꼬라지 하고요?
네. 아, 제가 창피해서 안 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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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내 너 또 글로 갈 줄 알았다, 내가. 나 지켜보고 있었어. 또 글로 갈 것 같아서.
<laughs> 아니, 왜 일로 가면 안 돼요? 법이 정해진 건 아니잖아요. 역주행을 한 거 아닌데 왜 그래요?
말 안 하면 또 글로 갈 줄 알았어. 좌회전 해야 될 땐 우회전하고, 우회전 해야 될 땐 좌회전 하시잖아요.
내가요?
네.
음.
잠실 탄천에서도 앞에서 오른쪽 했더니만 혼자 왼쪽으로 가고.
그건 초반이잖아요. 언제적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
이대로 잠수교까지 고?
꺼져.
아니, 카메라 들어가는데 꺼져는 좀 심한 거 아닌가?
그만해, 그만해.
뭘?
잔소리.
아, 안 했어요. 잔소리 안 했어요. 요 부분만 편집해서 써야지.
뭐를.
잔소리 안 했는데 잔소리 한 사람 만들어야지.
와, <laughs> 어이없네, 진짜. 아니. 아. 아니야, 여러분들은 아실 거야. 라미띠가 맨날 당하고 사는 거 아실 거야. 아, 진짜 끝이한테 하고 때려.
근데 말하다 보니까 십팔 킬로미터예요. 왜요?
예, 예. 아, 눈속임 잘했고.
오늘, 오늘 샤방 라이딩인가요?
네. 아, 남산 너무 힘들게 타고 왔잖아요.
아니, 샤방 갈 거면 한 이십오 이상은 가야 되지 않을까요?
뭐라고요? 아, 진짜 저 주둥이 진짜.
이건 거의 뭐 산책 라이딩인데 이거?
예, 산책이에요. 아, 갈 때도 이 바람일까요?
갈 때 맞바람은 뭐다? 올 때는 맞바람이다.
이 바람. 이 바람. 와. 아니, 오늘
올 땐, 올 때는 바람이 또 바뀌어요. 그게
여기 잠깐 멈추죠.
아, 여기서 쉬나요 우리?
네.
아, 이거 좋아요. 저기요, 쉰다고 했잖아요.
네, 쉴 거예요.
어디 가요 근데?
왜 돌려요?
그냥 들어가면 되지 왜 돌려요?
와. 와. 와.
자, 쉬었으니 갑시다.
뭐라고요?
네. 얼마나 쉬시려고요?
한 이 분.
이 분 지났어.
이 분 정도 쉬고 그냥 토평교 지나서 집으로 갑시다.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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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라미띠.
저, 저, 미치, 이 새끼 미쳤나, 이거.
미친거다.
앞에 봐. 그냥 손으로 후드로 패버리지 그랬어.
와, 진짜 칠까보다.
다 찍혔어.
아,
진짜 라미띠한테 별의별 일이 다 일어나는군요.
아니, 왜. 아, 뭐야, 이 먹구름 무섭게.
아니, 라미띠한테는 진짜 별의별 일이 다 일어나시는군요.
아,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자, 기어 가볍게 하고 오른쪽 이제 올라갈 거예요.
아,
오른쪽이죠, 오른쪽. 아, 장화 코스 가게? 장화 코스 가시려고요?
아니,
장화 코스 어때?
아니요.
그래서 이제 빨리 갈 필요 없어. 앞에 신호등이 또 있기 때문에 쉬어.
네.
그렇게 이런 거 올라가지 말라니까 비스듬히.
네?
이런 거 올라가지 말라니까 그냥 쓰, 미끄러지는 거요.
올라갔어.
뭐 올라가서 지금 거기 서 있는 거 아니요.
아, 그러네.
기아를 올려놔야죠.
아, 왜 저래? 그만해.
과연 라미띠는 끌바를 하지 않을 것인가? 여김없이 오늘도 소환된 고릴라. 고릴라 권법인가 저것은?
라미띠.
왜 글로 가죠? 왜 흙을 밟죠? 왜, 왜, 왜?
물 마시고.
왜? 가면서 마셔. 기아 오른쪽을 올려놓고 물통 줘. 기아를 가볍게 해놓고 마셔야지. 왜 안 와?
네?
아, 카메라 앞으로 가셔야 될 거 아니에요. 뒤에 붙으면 어떡해요. 에? 시기 쉴라고 그냥. 앞에 있으면 욕먹을 거 뻔하니까 그냥 뒤에서 따라붙는 거 봐. 어?
아, 들켰네.
힘들수록 어딜 봐라?
앞을 봐라.
네. 사람들 나온다, 조심. 항상 앞에 무슨 위험성이 있는지 파악을 빨빨 해놔야 돼, 알았지?
라미띠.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늘은 그래도 확실히 동네 한 바퀴 돈 거라 아주 힘들지는 않았습니다. 좀 여기 오르막길이 오는 길에 있어서 좀 속력이 줄어든 거는 있지만 그래도 아주 힘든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즐겁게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라미띠 출발할 때 인사드린 것처럼 돌아와서도 여기 마치터널 앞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여기 남양주시 오시거나 구리에서 출발하셔서 오셔도 좋고요. 남양주에서 출발해서 오셔도 너무 좋으니까요. 한번 다녀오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알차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라바! 고생하셨습니다.
Cause without you by my side, I can't survive.